자, 복소수의 사칙 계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 빼기 i 분의 일 더하기 i 더하기 일 빼기 i의 제곱 일 더하기 i의 제곱을 계산하면 하고 돼 있네요. 그죠? 우선은 분수로 돼 있는 이 부분을 분모를 유리화할 거예요. 그죠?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켤레 복소수를 곱하면 돼요. 그죠? 일 빼기 i에다 일 더하기 i를 곱하겠어요. 그러면 분자에도 똑같이 일 더하기 i를 곱할 거니 일 더하기 i의 제곱이 되겠죠. 자, 얘를 풀면은 일 빼기 i의 제곱 분의 얘를 풀면은 일 더하기 이 아이 더하기 i 제곱이요. 그쵸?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야. 그치? 둘이 덧셈하시면 이분의 요 계산하시면 일, 일 없어질 거고요. 이 아이요. 그죠? i 하고 나옵니다. 이만큼을 계산하시면 i 하고 나올 거고요. 다음에 뒤쪽에 있는 부분이요. 얘를 풀어주시면 음, 똑같은데 중간에 부호만 틀리네요. 그죠? 그 말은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i 제곱의 제곱, i의 네 제곱, 그죠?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야. 이 마이너스 일에 또 제곱을 하라는 얘기거든요. 플러스 일이다. 그치? 그러면 결론적으로 i 더하기 일 더하기 빼기 일 하고 나오겠죠. 그죠? 이거 이거 없어질 테고 i 하고 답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일 다시 삼 번으로 할게요. 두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알파는 삼 플러스 사 아이, 베타는 일 플러스 이 아이일 때 음, 이거 값을 구하고 싶어요. 에, 알파 바랑 베타 바는 알파 베타의 켤레 복소수이다 라고 돼 있죠. 그죠? 그러면 얘를 우선은 좀 더 간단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앞에 있는 음, 둘을 알파 바로 묶어낼게요. 그러면 알파 빼기 베타 이렇게 나올 거고요. 뒤에 있는 둘은 마이너스 베타 바로 묶어낼게요. 마이너스 베타 바. 그러면 알파 빼기 베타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죠? 자, 이 둘이 똑같으니 묶어내겠습니다. 공통인수로 묶어내겠습니다. 알파 빼기 베타에다가 알파 바 빼기 베타 바요. 그죠? 이 상태에서 집어넣어도 돼요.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둘이 한번 빼줄 거예요. 그죠? 삼 더하기 사 아이에서 베타를 집어넣겠습니다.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계산하시면 이 빼기 이 더하기 이 아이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죠? 바는 켤레 복소수, 켤레 복소수는 복소수 허수 앞에 있는 부호를 바꾸죠. 그죠? i고요. 그죠? 얘는 일 마이너스 이 아이인데 마이너스 붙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이 아이 이렇게 바뀌겠죠. 그죠? 계산하시면 이 빼기 이 아이네요. 그죠? 이 빼기 이 아이 이렇게 나오겠어요. 그죠? 그럼 결론적으로 똑같은데 중간에 부호가 다르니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하시면 사 아이 제곱, 아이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 그랬어. 그치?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사 더하기 사네요. 그럼 팔이에요. 이렇게 쓰면 되겠다.